우리 신중단에 계시는 저 신중님들 한 분씩 알아보고 있죠? 기억나세요? 지난번에 누구를 알아보셨죠? 예적금강 신중님. 예적금강 어디 계시죠? 저쪽에 계시네요. 잘 계시네요. 어디 안 가시고. 항상 외출하지 않고 계십니다. 오늘은 좀 더 잘생긴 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은 좀 약간은 험상궂은 분이셨죠? 네, 오늘은 이 중에서 눈에 띄게 얼굴이 동안이고 그런 분이 혹시 계세요? 누구십니까? 한 가운데 계시는 분? 한 가운데 계시는 분을 유난히 동안으로 해놓으셨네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분은 그분은 아니고요. 그분 바로 밑이에요. 그분 바로 밑. 누군지 짐작하셨어요? 이름이 뭐예요? 지난번에 제가 이름은 가르쳐 드렸어요. 동진보살 기억나세요? 동진보안보살이라고도 하고 동진보살이에요. 근데 그 바로 윗분하고는 두 분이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 윗분이 동진보살의 아버지예요. 또 여자같이 생겼죠? 여자같이 그려서 그렇지 아버지 누구냐면은 지난번에 이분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누군지 기억은 잘 안 나시죠? 기억을 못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잖아요. 저분은 마예슈라천, 대자재천. 그때 제가 따라서 해보라고까지 했는데 기억을 못 하실 것 같아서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대자재천, 마예슈라천. 저분은 우리 여러분들에게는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제3의 눈이 있어요. 가운데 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안 보이시죠? 잘 뚫어지게 쳐다보면 보일지도 몰라요. 저분이 바로 시바신이에요. 시바신은 인도의 신 중에서 어떤 신이죠? 어떤 위상을 갖고 있는 신입니까? 바로 파괴의 신이에요. 파괴의 신. 창조의 신은 브라흐마, 범천입니다. 여기 계세요. 우리 오른쪽에 보면은 방금 제가 시바신이라고 말씀드린 분 쪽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위쪽으로 대각선 쪽으로 올라가 보세요. 뭔가 눈에 띄는 분이 계시죠? 그분이 브라흐마 범천입니다. 범천. 우리 불교 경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리고 그 반대쪽에 계시는 분은 제석천. 제석천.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름이 여러 가지여가지고 여러분 좀 헷갈리시죠? 제석천이라고도 부르고 어떤 경전에는 석재환인이라고도 나오고 또 인도 이름은 인드라예요. 또 어떤 경전에서는 사카라고도 나와요. 이렇게 너무 많이 나오면 더 헷갈리시죠? 그냥 인드라만, 아니, 인드라하고 제석천은 기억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인드라, 제석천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동진보안보살인데요. 바로 시바신의 아들이에요. 그 당시 이 동진보안보살이 태어날 당시에 한 악마가 있었어요. 이 악마가 고행을 해가지고 브라흐마신, 그러고 보니까 여기 신중님 중에 또 그분이 일종의 원흉이기도 하네요. 브라흐마신 범천에게 은총을 받아요. 그 악마의 이름은 타라카예요. 악마의 이름까지 외우라고 하면 너무 힘드시겠죠? 타라카. 타락한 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타라카예요. 타라카라는 악마가 엄청난 고행을 해가지고, 엄청난 고행, 뭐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고행이에요. 예를 들어서 물구나무 서서 한 손가락으로 물구나무를 서서 천년을 있었다. 상상이 가십니까? 그런 고행을 했어요. 그렇게 고행을 하니까, 그렇게 고행을 하게 되면은 인도 신화 속에서는 신이 뭔가 은총을 주지 않을 수가 없는가 봐요. 그래서 신이 은총을 줬어요. 엄청나게 힘센 그런 존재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 타라카가 온 세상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뭐 신들의 아내까지도 뺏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완전히 무질서해지잖아요. 타락한 세상으로 변해요. 그럴 때는 영웅이 필요하잖아요. 영웅이 있어야 돼요. 신들이 비슈누 신에 가서 물어봅니다. 아니, 이 난국을 어떻게 하면 타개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여쭤보니까 비슈누 신이 바로 시바의 아들만이 이 타락한 세상, 타라카를 무찌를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시바에게 아들이 없었어요. 아들이 없을 뿐만 아니라 혼인도 안 했어요. 본래는 혼인을 했었어요. 사띠라는 여신이 있는데 그 사띠라는 여신하고 혼인을 했었는데 그 사띠라는 여신의 남편으로서 시바가 그 장인 어른에게 전혀 인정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 사띠가 내가 우리 아버지가 내 남편을 끝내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불에 뛰어들어서 죽겠습니다. 라고 하고는 불 속으로 뛰어들어 버려요. 그리고 인도의 사띠 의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사띠 의식은 뭐냐면요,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따라 죽는 풍습이 있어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거기서 나왔습니다. 사띠라는 게 남편을 위해서 아내가 죽은 그 이야기 때문에, 그 여신 때문에 사띠 의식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사띠가 그렇게 세상을 떠난 이후로는 시바는 오직 고행에만 몰두해, 수행에만 몰두해. 그리고는 일체 여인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 당시 시바로서는 혼인할 가능성도 없었어요. 근데 시바의 아들만이 세상을 구원한다니 참 난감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누가 나서느냐? 사랑의 신 까마라고 들어보셨어요? 까마는 모르지만 까마수트라는 아시죠? 까마수트라가 뭡니까? 성애에 관한 경전이잖아요. 성애에 관한, 성애가 뭔지 아시죠? 애욕, 남녀 간에 사랑하는 거, 그걸 가르치는 경전이에요. 그게 까마수트라예요. 까마가 바로 애욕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 까마데바, 까마라는 신이 나섭니다. 이 신은 화살을 갖고 있는데 화살을 쏘아서 화살을 맞히면 그 화살을 맞은 이는 누군가를 점찍고 이제 화살을 쏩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사랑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당시 시바를 짝사랑하는 여인이 있었어요. 누구냐면은 이름이 파르바티예요. 파르바티는 엄밀히 말하면 사띠, 아까 사띠를 말씀드렸죠. 사띠가 원래 시바신의 아내였다 그랬죠. 사띠의 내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음 생이에요. 파르바티. 당연히 전생에 사띠였기 때문에 이번 생에 오직 시바밖에 몰라요. 시바에게 혼인하기 위해서 다시 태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바는 전 여인이 그렇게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여인에 대해서는 아무 관심이 없어요. 오직 수행에만 몰두합니다. 그래서 파르바티가 그 수행하는 곳, 바로 카일라사라고 히말라야 그쪽 높은 산에서 고행에만 몰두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르바티가 그 옆에 가서 시중도 들고 얼굴도 보여드리고 했지만 시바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때 까마데바가 나섭니다. 까마데바가 나서서 사랑의 화살을 들고 봄의 여신도 같이 데려가요. 봄의 여신 바산타라고 있는데 봄의 여신을 같이 데리고 시바가 있는 곳으로 가요. 그래서 파르바티를 염두에 두고 시바에게 화살을 쏘게 되면 시바는 누구에게 사랑에 빠집니까? 파르바티에게 사랑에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까마가 거기 가서 화살을 쏩니다. 시바가 화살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맞는데 그때 시바가 분노해. 아니 어떤 놈이 내 수행을 방해해? 라고 분노했습니다. 분노했을 때 시바의 제3의 눈이 떠졌어요. 제3의 눈을 뜨게 되면 그 눈과 마주친 이는 바로 재가 돼버립니다. 활활 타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재가 돼버려요. 까마가 화살을 쏘아서 맞히자마자 시바신은 까마데바를 제3의 눈으로 바라보여요. 그러니까 까마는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그 자리에서 재가 돼버립니다. 재가 되고 같이 따라갔던 봄의 여신 바산타도 마찬가지로 재가 돼버려요. 그리고는 어쨌든 사랑에 빠져요. 그리고 시바와 파르바티가 혼인을 내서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들이 누구겠어요? 응? 누구? 동진보안보살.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이렇게 눈치가 있어야 돼요. 바로 그분이에요. 동진보안보살. 그래서 시바의 아들 이름은 스칸다예요. 인도식 이름은 스칸다. 또 있어요. 이름이 까르띠케야라고 있어요. 다 외우기 힘드시죠? 스칸다는 외워두세요. 스칸다, 동진보안보살, 동진보살. 그리고 또 많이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위태천이라고 돼요. 위태천. 위태천은 왜 나왔냐면 스칸다. 스칸다라는 이름에서 스는 빼고 칸다가 있잖아요. 칸다. 칸다하고 비슷한 한자로 바꾸다 보니까 건다가 됐어요. 건다. 그러니까 건다가 됐고 위가 됐어요. 위. 위 되고 다는 태로 바뀌어서 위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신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위태천 이렇게 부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 스칸다 이름은 여러 가지입니다. 제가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위태천, 동진보살, 스칸다. 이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까르띠케라는 이름도 있고 꾸마라라는 이름도 있어요. 이런 이름은 꾸마라 같은 경우는 소년이라는 뜻입니다. 소년이라는 뜻이에요. 왜 소년이냐면은 저 스칸다가 태어나자마자 3일 만에 소년의 몸으로 악마 타라카를 완전히 무찔려요. 태어난 지 3일 만에. 태어난 지 3일 만에 늙었겠습니까? 당연히 소년의 모습이었겠죠. 그래서 소년의 모습으로 그린 거예요. 동진할 때 동자는 아이 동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아이의 모습이에요. 저기는 약간 장년의 모습으로 그렸지만 아이의 모습으로 그려진 것도 많습니다. 동진보안보살이 아이의 모습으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스칸다는 바로 인도에서는 전쟁의 신으로 통해요. 전쟁의 신. 이 스칸다가 우리 신중단의 주인이 된 이유는 뭐냐?
이 스칸다가 이렇게 3일 만에 장성했잖아요. 그때 그 당시 신들을 지배하고 있던 신들의 왕인 제석천 인드라 신이 시험을 해봅니다. 스칸다가 과연 저 악마 타라카를 물리칠 수 있을까? 악마 타라카를 물리치려면 나 정도는 가볍게 물리쳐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본인은 못 물리치셨거든요. 타라카를 못 물리치셨어요. 근데 자기한테 밀리게 되면은 타라카에게도 당연히 밀리게 되죠. 그래서 나보다 더 센지 실험을 해봐요. 둘이 한번 대결을 합니다. 누가 이겼겠어요? 스칸다가 가볍게 제압을 해봅니다. 어렵게도 아니에요. 가볍게 제압을 해요. 근데 그럼에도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지금 신들의 왕인데 왕위를 물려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자기가 내가 왕이긴 하지만 너보다 내가 약하다 라고 사실상 고백을 해요. 그래서 우리 신중단에서 그래서 이 신중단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스칸다 위태천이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고 거의 중심 인물에 가깝습니다. 제석천보다도 더 중심 인물에 가까워요. 제석천이 신들의 왕이긴 하지만 사실상 동진보살보다도 힘이 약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중단에서 우리 부처님의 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저 스칸다와 같은 강력한 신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신중단의 아주 중요한 자리에 모시고 우리가 기도를 올리기도 하고 우리 도량을 지켜주십사 하는 바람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칸다 위태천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그 이름을 불러볼까요? 위태천, 스칸다, 동진보살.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셨습니다.